홍콩의 역사는 복잡하고 다채로운 사건들이 얽혀 있는 흥미로운 과정입니다. 다음은 홍콩의 역사에 대한 자세한 설명입니다. 고대와 식민지 이전, 홍콩 지역은 고대부터 거주자들이 있었으며 주로 어업과 농업이 이루어졌습니다. 한나라 시기 기원전 206년, 기원 후 220년 초부터 이 지역은 중국의 문화와 정치적 영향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명나라 1368-1644와 청나라 1662-1642 시대 동안 홍콩은 주로 낚시와 농업 중심의 작은 마을로 존재했습니다. 영국 식민지 시대 1742, 1747. 1842년 제1차 아편 전쟁 이후 난징 조약에 의해 홍콩 섬은 영국에 할양되었습니다. 이후 영국은 홍콩을 식민지로 삼고 1823년에는 홍콩을 공식적으로 식민지로 선언했습니다. 1898년에는 99년 동안의 차관 조약을 통해 구룡반도와 신계 지역도 영국의 지배하에 들어갔습니다. 이 시기에 홍콩은 무역과 상업의 중심지로 발전하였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과 일본 점령 1941, 1945. 1941년 일본이 홍콩을 점령하여 1945년까지 지배하였습니다. 이 시기는 경제적 혼란과 인권 침해가 심각했던 시기로 많은 주민들이 고통을 받았습니다. 전후 홍콩은 다시 영국의 통치 아래 들어가며 전후 복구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경제 성장과 사회 변화 1950, 1980. 1950년대와 60년대에는 대규모 이민이 발생하였고 홍콩은 산업화와 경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제조업이 발전하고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아 홍콩으로 이주했습니다. 1970년대에는 서비스 산업이 성장하며 금융 중심지로서의 위상이 높아졌습니다. 반환과 일국양제 체제 1967. 1997년 7월 1일 홍콩은 영국으로부터 중국에 반환되었습니다. 이때 일국양제, 이고량제라는 원칙해 홍콩은 중국의 특별행정구로서 높은 자치권을 부여받았습니다. 이 원칙은 홍콩의 법률, 경제 시스템, 사회적 자유를 유지하도록 보장하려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현대적 도전과 정치적 긴장. 2010년대 중반부터 홍콩에서는 민주화 요구와 중국 본토에 대한 반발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2014년의 우산혁명과 2019년의 송환법 반대 시위는 이러한 긴장을 상징하는 사건들입니다.
2019년 홍콩 정부가 제안한 송환법은 대규모 시위를 촉발하였고 이는 경찰과 시위대 간의 충돌로 이어졌습니다. 2020년 국가보안법 제정. 2020년 중국 정부는 홍콩의 국가보안법을 제정하였고 이는 홍콩의 자유와 자치권에 대한 우려를 더욱 증대시켰습니다. 이 법은 반정부 활동과 분리주의를 처벌할 수 있는 권한을 정부에 부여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시민들이 체포되거나 망명하게 되었으며 언론 자유와 표현의 자유가 크게 제한되었습니다. 홍콩의 역사는 이처럼 다양한 역사적 사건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는 현재 홍콩 사회와 정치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홍콩은 독특한 문화와 역사적 배경을 바탕으로 한 복합적인 도시로 앞으로의 발전 방향에 대한 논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